둘, 셋, 넷. 말없이 고개 숙이며 울고 있는 건가요? 셋, 넷. 눈물이 마르기 전에 나는 나는 떠나렵니다. 셋, 넷. 웃으며 보내줄 순 없나요? 가슴에 남겨둔 채로 와 당신의 눈물 눈물 때문에 나는 떠날 수 없어. 우, 우, 울지 울지 마세요. 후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나는 나는 못 떠납니다. 노래 제목이 뭐예요? 눈물 때문에. 조태복 씨 노래 눈물 때문에. 셋, 넷. 말없이 고개 숙이며 울고 있는 건가요? 눈물이 마르기 전에 나는 나는 떠나렵니다. 셋, 넷. 웃으며 보내줄 순 없나요? 가슴에 남겨둔 채로 당신의 눈물 눈물 때문에 나는 떠날 수 없어. 우, 우, 울지 울지 마세요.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여기서 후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날 땅을 못 떠납니다. 다 같이 우후. 둘, 셋, 넷. 일구시던 우리 어머니 홍녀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등에 업고 한숨만 쉬네. 둘, 셋, 넷. 어머니 아버님 물려주신 흙수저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에이, 이제는 옛마라 살자 해. 여기서 우리 손 하이 한 번 더 배심으로 어깨. 여러분이 무대에 섰다 생각하고 한 번 더 하이야 어깨 춤도 추면서 한 번 더 배워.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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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짜짜짜짜짠 따따리따. 하나 둘 셋 넷. 홍장가와 땡볕 아래 둘 셋 넷. 자발 죽던 우리 어머니 배가 고파 우는 자식 끌어안고 한숨만 쉬네. 어머니 아버님 물려주신 홍시 눈물강에 던져버리고 흔들어주고 맨주먹 맨발로 험한 세상 살아왔어요.
금이 와야 내 고향에 찾아와. 해. 마지막 우리 여기서 어딜 가셨나요? 까지 울어줘야지. 자, 옆에서 우리 엄마 모르지? 물어봐. <laughs> 자, 그때 우린 젊었다. 젊었다. 해. 그땐 정말 젊었다. 서 피어나는 꽃들의 향기보다도 우리들의 향기가 더 진. 반짝반짝 리듬 타요. 몸을 움직여야지. 하늘을 날아가는 새들보다도 우리들의 이상은 더 높았다. 그 손 그대로 부드럽게 어두웠던 날들도 있었지만은 우리들의 가는 가슴은 하나 둘 셋 넷. 아우 네 버러지. 아 예쁘다. 하나 둘 셋 넷. 네. 네. 초록에 싱그러웠다. 가요. 박수. 소리 질러봐요. 구민회관 젊었다. 벽들의 향기보다도 우리들의 향기가 더 진했다. 빠바바 큰 손 그대로 하늘을 날아가 새들보다도 네, 우리들의 이상 부드럽게 어두웠던 날들도 네, 있었지만은 네, 우리들의 향은 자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아우 네 걸어. 한 번 더. 네. 저럭에 풀리처럼 싱그러웠다. 네. 자, 계속 우린 젊어 마지막 젊어 박수. 또 나를 떠난 사람들과 헤이, 만나게 돼. 헤이, 또 다른 사람들 셋, 넷, 콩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와, 내가 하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녀리 사랑이라면 난 이 세상 모든 것들 사랑하겠네. 자, 이 노래는 또 우리 경순 씨가 제 노래 교실 두 군데 다녀요. 그래서 아주 잘 불러요. <laughs> 한 군데 다니는 것보다 두 번 티칭을 받으니까. 여러분들 선생님 이 교실 저 교실 다니면 노래가 막 흩어져요. 근데 한 선생님을 두 군데 다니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거를 티칭을 받으니까 노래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자, 경순 씨 나와서.